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감사예물 드리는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 또 마음을 받아주시고 고백을 받아주시며 또 저희가 예배에 왔사오니 주님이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연락하사 열어주시고 복의 복을 더하시며 주님께서 마음이 주님과 하나 되게 하시고 일마다 때마다 지켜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팬텀싱어 2에 조천웅이라고 잘하는 친구가 나왔는데 우리 김광욱 형제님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아직은 조금 부끄러워가지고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 다 쳐다보지는 못하고 해도 <laughs> 조천웅이 잘 부르거든요. 근데 밤낮이 바뀐 친구라 팬텀싱어에서 제거를 했죠. 큰 난리가 났었는데 오늘 너무너무 하나님 기뻐 받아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성경 봉독 해볼게요. 갈라디아서 1장 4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아멘. 설교 제목 같이 하겠습니다. 유일한 복음 예수 그리스도. 한 번 더 합니다. 유일한 복음 예수 그리스도. 아멘. 이 4절에 보면요. 4절 읽어보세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이 악한 세대, 악한 세상 다 같아요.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이것이 십자가입니다. 이 세상과 이 세대 속에서 이 악한 세대, 악한 세상 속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몸을 우리에게 주셨다. 설교 제목 같이 해볼게요. 유일한 복음 예수 그리스도. 한 번 더 합니다. 유일한 복음 예수 그리스도. 아멘.
이 십자가의 복음을 갈라디아 교회, 갈라디아 지역, 터키 지역의 북부 지역의 여러 곳에 지금 뭐 했어요? 복음을 전했다. 그 복음을 전했더니 어떤 일이 생기고 있어요? 거기에 유대인들 중에 예수님을 믿은 어떤 자들이 찾아와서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 십자가에서 내 죄를 대속하신 구세주다. 그걸로는 안 돼. 할례를 받아야 돼. 할례. 할례가 뭔데요? 할례를 받아야 돼. 그리고 이제 할례 받으면 뭐 해야 돼요? 다시 율법을 지켜야 돼. 그럼 할례와 율법은 어떻게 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뒤로 물러나 버리는 거예요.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 100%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 사건으로 우리를 100% 구원해 주시는 게 아니고 내 행위, 내 마음가짐, 내가 뭐 하는 것이 보택이 된다는 거죠. 지금 이단들이 하는 행위가 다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는 뒤로 물러가 버리고 하나님의 교회는 뭐예요? 유월절 지켜야 된다. 그런 것이죠. 지금 JMS나 아니면은 문선명의 통일교, 이 모든 이단들, 신천지 이단들 전부 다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 않아요. 기존 교회들은 왜 약하죠? 당연한 거예요. 절대 속지 마세요. 기성교회들은 왜 약해요? 이단들은 기성교회에 오면 이단에서 탈퇴해도 싱겁다고 그래요. 당연하죠. 그것은 그들이 짊어져야 될 일일 뿐이에요. 왜 그렇죠? 우리는 십자가 밑에서 섬기기 때문이에요. 여기에 별거 없어요. 아시겠어요? 나 그냥 부모님 은혜 감사하고 부모님 밑에서 그냥 순종해야지 해보세요. 별거 없어요. 근데 늘 뭐예요? 부모님을 거역하고 올라타고 그 다음에 이 세상을 또 올라타니까 거기서 복잡한 거예요. 세계적인 신학자들도 마찬가지예요. 그 누가 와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신학교나 아니면 신대원에 있을 때 꼭 교수들이 이 사람 5천만 원짜리 온다, 1억짜리 온다, 세계적인 독일에서 미국에서 온다 하면은 누구를 제일 무서워했게요? 이 종을 제일 무서워했어요. <laughs> 왜냐하면 질문할까 봐. 그러니까 왜냐하면 신뢰가 될까 벌벌 떨었어요. 근데 저는 3억짜리 프로젝트가 와도 말하는 거예요. 당신이 얘기한 건 잘 들었다. 근데 거기에 예수님이 십자가가 없다.
항상 신학이라는 건 뭐예요? 여기서 뛰쳐나가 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적인 사람들이 한국에 오면 한국 신학을 보여라. 왜 한국 신학을 보여야 되죠? 자기들은 한국 신학을 보러 왔는데, 한국 교회를 보러 왔는데 한국 교회와 한국 신학을 본 적이 없다. 이게 뭐냐 하면 제가 얘기를 해요. 왜 그걸 찾느냐? 우리 한국의 신앙은 십자가 밑에서 성경 밑에서 하나님 섬기는 거다. 거기서 새로운 걸 찾지 말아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그 길 따라 나가기 바랍니다. 이게 전부 다 바른 길 가지 못하는 건 올라타니까 그래요. 성경 올라타는 교수들, 성경 올라타는 목사들. 그래서 뭐예요? 십자가를 변질시켜버리는 겁니다. 오늘 더하지 않을게요. 사도 바울은 다른 복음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했는데, 천사들도 저주를 받을까 했는데, 그 이유는 뭐예요? 그냥 예수님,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이 내 죄를 대속했어. 이 세상 모든 죄를 대속했어. 그것뿐이에요. 아멘입니까? 그 속에서 늘 그 은혜 안에서 새롭게 우리는 살아가는 존재인 줄 믿습니다. 근데 유대인들은 거기에다 보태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거 가지고는 안 돼. 그게 아니라는 게 아니야. 그것 가지고는 안 돼. 네가 의로워야 돼. 율법을 행하고. 그 다음에 네가 할례를 받아야 돼. 그것이 다른 복음이었어요. 사도 바울의 일생의 대적자는 마귀가 아니에요. 예수 십자가 외에 다른 걸 인간이 자꾸 보태게 하려는 거예요. 내 마음이 내가 생각할 때 더럽습니다. 그럼 십자가에 씻어라. 성경이 수도 없이 얘기하잖아요. 십자가에서 씻어라. 예수님 나를 용서해달라고 해라. 그리고 주님의 보혈의 능력이 바로 나를 씻어주심을 믿어라. 그러면 사람들 뭐라고 해요? 아니, 나는 그거 못 믿겠는데, 내 마음이 꼬부라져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의를 행해야 되는데 얼마나 행해서 확인하겠어요? 내 팔 떼서? 내 의를 행하는 것에 제 일이 뭐예요? 이제 팔 떼고 다리 떼고 다 떼는 거지 뭐. 그래도 인간은 부족해요. 더 하지 않을게요. 저기 서산 중앙병원 있잖아요. 거기에 젊은 애가 한 33살 됐는데 애가 자르겠다고 왔어요. 자르겠다고. 그래서 저한테 목사님, 이 전도사인데 얘 좀 말려주세요. 왜냐하면 거기 병원 원목이 아무리 해도 안 들어요. 그래서 정말이에요. 저를 3번이나 초청해서 이 친구가 진짜 고자가 되게 제거를 하면 이거 큰일인데 먹히질 않습니다. 목사님 도와주세요. 아니 제가 얘기했어요. 너 그거 제거하면은 이 마음속에 다른 마음이 없어질 것 같냐. 정신 차려라. 근데 너무 괴롭대. 너 예수님 만나라. 바보같이. 성범죄를 하는 애가 아니에요. 그런데 점점 자기 몸을 가지고 거룩해지려고 하니까 이 복잡해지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그 어떤 이단도 또 어떤 나도 다른 걸로 가려니까 어려운 거예요. 예수 십자가로 나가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같이 해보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지. 아멘. 자꾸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마틴 루터는 뭐라고 했어요? 죄를 지어라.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회개해라. 회개하면 어떻게? 야, 나 같은 것도 예수님이 살리시는구나. 아멘입니까? 면죄부가 아니에요. 죄를 지라는데 액센트가 있는 거 아니에요. 네가 죄 짓는 실상을 깨닫거든 이 많은 죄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더 감사하고 예수 십자가를 더 감사하며 나아가라. 그럼 사도 바울은 참으로 그리스도인들을 죽이고 잡아 옥에 가두고 매질하고 가중 고문하던 그 죄 속에서 야, 나는 죄인 예수인데 하나님 은혜로 나는 살았어. 나는 언제나 그리스도만 증거하고 싶고 전파하고 싶어. 아멘입니까? 그래서 죄가 많은 곳에 은혜는 더욱 넘친다는 거예요. 그 비밀을 알고 예수님으로만 꼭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른 복음은 없다. 사도 바울 시대에도 벌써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으니 오늘날 와, 왜 이렇게 이단들이 많은가 새롭지 않습니다. 이런 악함과 악한 세대 속에 우리가 세상을 보고 듣고 경험할수록 나는 오직 그리스도로 나갑니다. 예수님 십자가 복음만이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로 나를 덮으사 오늘 십자가 보혈 은혜로 덮으사 나를 정결케 하시고 나를 살리시고 우리 가정에 사랑하는 아내 남편 자녀 자손을 다 살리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살리시고 이 부족한 종과 귀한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 다 살리사 하나님 영광되고 증거되고 복음의 통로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 힘으로는 못 살지만 예수님 십자가의 복음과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나는 언제나 의로워지고 삶을 믿습니다. 성령을 부으사 주님의 길을 따라가게 하시고 회복의 역사, 구원의 역사, 치유의 역사가 오늘도 충만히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